장민호의 사랑을 오래 지속시키는 비결. 화려한 연예계 속에서 무대의 조명이 언제나 반짝이고 대중의 관심이 끊이지 않는 그곳에서 오랜 사랑을 지켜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장민호는 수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스타이자 동시에 사랑의 불씨를 진심과 단순함 그리고 깊이로 지켜온 남자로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고 있다. 그의 사랑을 특별하게 만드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상대를 향한 존중과 배려이다. 그는 사랑은 어린 나무와 같다. 매일의 관심과 정성으로 돌보지 않으면 시들어버린다고 말한 적이 있다. 그래서 그는 작은 문자 한 통, 말없이 잡은 손, 따뜻한 눈빛 같은 일상의 소소한 행동들을 통해 사랑을 키워간다. 그는 행복이 값비싼 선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경청과 이해에서 비롯된다고 믿는다. 장민호의 또 다른 비결은 사랑에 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는 것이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는 짧은 여행을 함께 떠나거나 공원을 산책하고 함께 요리하거나 좋아하는 영화를 보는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 그는 사랑은 음악과 같다. 같은 선율만 반복되면 지루해진다. 새로운 음을 더할 줄 알아야 한다고 말한다. 그래서인지 그의 사랑은 언제나 신선하고 활력 넘치며 따뜻하다. 그는 또한 너그럽고 포용력 있는 남자다. 사랑 속에는 오해와 다툼이 생길 수밖에 없지만 그는 논쟁보다 침묵 속의 경청을 택한다. 사랑하는 사람은 이겨야 할 상대가 아니라 지켜야 할 사람이다. 그의 이 말처럼 그는 언제나 평온하고 인내심 있게 상대를 대한다. 그래서 그의 연인은 늘 존중받고 보호받는 느낌을 받으며 이것이야말로 오래 지속되는 관계의 핵심이라 할 수 있다. 게다가 장민호는 언제나 진실함과 신뢰를 최우선으로 생각한다. 사랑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믿음 위에 세워진 관계라고 그는 말한다. 그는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며 삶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눈다. 비밀이나 의심이 있는 사랑은 행복할 수 없다. 그에게 신뢰는 사랑의 기초이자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이다. 많은 팬들이 감동받는 이유는 그가 오랜 세월 연예계에 몸담고 수많은 사람을 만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처음과 같은 진심 어린 마음을 간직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는 명성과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사랑의 본질을 잃지 않는다. 그의 눈에는 연인이 유명인의 곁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이자 진정한 친구로 비친다. 기쁨도 슬픔도 인생의 굴곡도 함께 나누는 존재인 것이다. 마지막으로 장민호의 사랑을 지탱하는 가장 큰 힘은 가식 없는 진심에서 비롯된 사랑이다. 그는 요란하거나 과시하지 않는다. 대신 깊고 단단하게 사랑한다. 그에게 사랑의 불씨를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불이 매일 따뜻하게 타오르도록 만드는 일이다. 감사의 마음, 존중, 그리고 믿음이 그 불씨를 더욱 밝히는 연료가 된다. 결국 이런 진정성이야말로 장민호를 특별하게 만드는 이유다.
그는 단지 재능 있는 스타가 아니라 사랑할 줄 알고 사랑받을 줄 아는 남자다. 세월이 흘러도 그의 가슴속 사랑의 불꽃은 꺼지지 않는다. 그것은 무대 위의 조명 때문이 아니라 소박한 행복을 진심으로 소중히 여기는 따뜻한 마음의 빛 때문이다.